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8개의 전설 변신과 5개의 전설 인형, 1개의 전설 성물, 그리고 신화미운과 서먼 가디언 2개의 신화 스킬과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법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2개와 금액 대비 높은 리덕이 매력적이며 같은 서버에 이뮨을 배운 법사 부캐들 3개를 포함한 라던 작업이 가능한 부캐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라던 작업으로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554번 매물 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0.9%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9개, 하프 엘릭서는 2665개 중에 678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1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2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스펠 파워에 5포인트, 마법 관통에 5포인트, PVE 마법 명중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기본적인 능력 젤릭과 준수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5 메르모자, 축구 붉은 수정의 지팡이, 6 신관의 로브 각인, 4 지식 부츠 각인, 축6 지식의 각방 각인, 축7 은색의 망토 각인, 축2 마법사의 가더 각인, 5 마르게 장갑 각인, 테베벨트 각인, 블랙 위자드의 목걸이 각인, 축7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마법 명중 2에 물약 회복률 1%고요. 4 여정의 반지와 축3 방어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각인템 2개를 착용을 하고 있으며 모든 비각템들이 정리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 7 빛나는 지식의 경갑, 4 지휘관의 위장과 축7 보랏빛 귀걸이, 축6 붉은빛 귀걸이, 축6 방어 반지, 축5 방어 반지, 5 방어 팔찌, 축3 성장의 룬, 축5 지식의 룬, 축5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축4 활용의 수정, 지식의 카탈리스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2개를 포함한 기본 이상의 악세들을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8만개, 인코아 51만개, 병코아 22만개, 성물코인 17만개를 보유하고 있고 구호증서 31개와 추가 악세로는 5 빛나는 지식의 경갑, 5 빛나는 청룡의 경갑, 축5 지혜의 반지, 축4 지혜의 반지, 5 사냥꾼의 휘장, 축5 성장의 팔찌, 5 지룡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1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합코인 선택상자 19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각종 층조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비각인 축제 1장과 생명의 돌 1개, 상급 축복가루 59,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어 엘릭서가 7개, 그리고 봉인된 축복 보유문서 2장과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 충전석 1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쌍방어반지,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혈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상태여서 15레벨 혈맹에 가입했다는 조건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데미지가 77, 마법 명중이 79, 스펠 파워는 95고요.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74, PVP 데미지 reduction은 55, 스턴 적중은 5%, 스턴 내성은 86%인데 G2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14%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10%, 공포 내성은 13%, 홀드 내성은 31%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드래곤 슬레이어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5개 중에 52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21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부족함 없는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0개 중에 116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신다의 속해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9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4년 12월 10일에 전설 실패 1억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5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은 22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영웅 중복은 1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33개 중에 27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와 만보 토끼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고 일반 인형에서 화염의 아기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 여만 아직 획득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3회, 영웅 실패력은 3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4년 12월 2일에 전설 실패 1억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이 1개, 가드리아의 활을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성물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성물을 보유하고 있고 2개의 영웅성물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영웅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42개 중에 22개를 습득을 해놓은 상태에 있고요. 전설 실패력이 4회, 영웅 실패력은 18회 누적이 되어 있고 2024년 12월 2일에 영웅 실패 1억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33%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int 컬렉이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물리 방어력이 17개, 피통 컬렉은 2885까지 되어 있고 마법 데미지가 16개, 마법 명중이 5개, 그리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 8시, 마프로 문양 8시, 사이아 문양 6시, 그랑카인 6시, 아이나사드 문양 6시, 실렘 문양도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33,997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Ice Strike, 스내 3퍼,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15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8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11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을 포함한 16칸, 이실로트의 수호성은 Swan Rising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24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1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2개, Summon Guardian과 Immune to Harm Ancient 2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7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데 Ancient Revelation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9개의 영웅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Holy Swift Ancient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Ice Spike, Advanced Spirit, Heroal, Berserkers가 성물 buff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최근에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실패 이력을 남겼으며 뮨을 배운 법사 부캐 3개와 신검 뮨과 십자가까지 배운 부캐가 있어서 라던 작업으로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 좋다고 추가적으로 어필을 해주셨고요. 비각템은 모두 정리가 된 상태여서 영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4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빵원과 몸땡이 400만원을 합친 통으로 400만원의 캐리 판매를 희망을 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0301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가 2개, 금액 대비 좋은 리덕 베이스가 매력있다고 느껴지며 비각템을 모두 정리하고도 꿀리지 않는 스펙 세팅이 가능한 탄탄한 내실을 잘 갖추고 있어서 비각템에 조금만 투자를 해도 더 높은 스펙으로 즐길 수 있으며 다수의 부캐들을 활용하여 라던 작업으로 소소하게 다이아 수급까지 가능한 좋은 매력을 지닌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1554번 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